다른 사람 눈치 보면서 나를 자꾸만 움츠리고 삽니다. 스트레스 받고 있는 분들한테 권하는 심리학 책입니다. 받아보니 생각보다 책 사이즈가 작아요. 그것이 장점이면서 단점입니다. 내용이 너무 많지 않아 부담스럽지 않아서 좋고 휴대가 간편합니다. 대신에 너무 내용이 많지 않은 것 같아 아쉽습니다. 스포일러가 될 것 같아서 내용 발췌는 조금만 하겠습니다. 대신에 책장을 다 넘기고 나면 너무 내 마음 잘 아는 것 같아서, 내 마음 너무 위로받아서, 내 속 들킨 것 같아서 친구한테도 권해주고 싶은 책입니다. 보통 저는 책을 읽을 때 손때도 잘 묻히지 않는 스타일입니다. 그런데 이 책의 내용을 읽으면서 너무 공감돼서 한마디 쓰고 싶고 때로는 내 마음도 살포시 전해주고 싶어서 책에다 의견을 적으면서 책을 읽었습니다. 책의 내용이 자꾸만 내 얘기 같은 거 보면 사람의 고민과 갈등은 모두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. 욕먹는 거 두려워하지 말고 한 번뿐인 인생 내 맘대로 삽시다. 책 속으로. 결국 삶에서 중요한 건 열등감을 없애려는 불가능한 노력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다. 그렇게 매사에 좋은 게 좋은 거지 하는 식으로 넘어가다 보면 서로의 감정을 속이게 되고 결국엔 그 감정이 쌓여 폭발하고 만다. 갈등을 무서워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다. 당장은 관계가 힘들더라도 할 얘기는 할 수 있어야 결국에는 진짜 잘 지낼 수 있다. 타인이 부정적인 피드백이나 평가, 비난을 들었을 때 적극적으로 맞서는 힘을 키워야 한다. 자신의 입장을 설명하고 자신의 마음을 전달할 수 있어야 내가 원하는 관계를 주체적으로 만들어 나갈 수 있다.